북한에서 핵폐수가 유출됐다는 의혹이 제기되면서 정부와 시민사회의 입장이 정면으로 엇갈리고 있습니다. 정부는 방사능 수치 정상이라며 안심하라는 입장이지만 일부 유튜버들과 시민단체 그리고 전문가들은 직접 측정한 결과 정상으로 보기 어렵다고 주장합니다. 과연 어떤 주장이 사실에 가까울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이 논란을 둘러싼 핵심 쟁점들을 쉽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1. 북한 핵폐수 유출 의혹의 시작. 논란의 시작은 2024년 말 북한 평산 우라늄 정련 공장에서 발생한 핵폐수 유출 정황이 위성사진 분석을 통해 포착되면서입니다. 해당 공장의 침전지가 포화 상태로 보였고 인근 예성강 방향으로 물 흐름이 확인되었다는 것이 주요 근거였습니다. 예성강은 압록강과 임진강을 거쳐 서해까지 연결되는 강줄기로 실제로 유출이 발생했다면 남한 해역 오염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는 지적이 이어졌습니다. 이 정부는 수치상 문제 없다는 입장. 정부는 이러한 의혹에 대해 즉각 대응에 나섰습니다. 원자력 안전위원회와 한국원자력안전기술원 KINS는 전국 244개 방사선 측정소의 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방사선량은 0.0590, 212 SVH 수준으로 평상시와 다르지 않다고 발표했습니다. 특히 논란이 집중된 강화도, 김포 등 접경 지역의 수치도 모두 정상 범위라는 설명입니다. 3. 유튜버와 시민단체의 반론. 하지만 여러 유튜버들과 시민단체는 이 발표에 의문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직접 방사선 측정기를 들고 현장을 방문한 유튜버들은 강화도와 김포 하천 일대에서 0.30, 35 SVH의 순간 방사선 수치가 기록됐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는 정부 발표 수치보다 높으며 이상 없다고 보기엔 어렵다는 입장입니다. 또한 일부 시민단체는 정부 측정망이 감마선 중심이며 우라늄이나 알파선, 베타선은 아예 측정 대상이 아니었다고 지적했습니다. 4. 왜 측정 방식이 논란이 될까? 여기서 중요한 건 단순한 수치보다 어떻게 측정했는가입니다. 정부는 고정형 측정소에서 평균값 중심으로 보고하지만 유튜버들은 실시간, 순간적인 측정값을 통해 현장 감각을 보여주고 있는 셈입니다. 이 두 방식은 상호 보완적일 수 있지만 측정 항목이나 조건이 다르면 전혀 다른 해석이 나올 수 있다는 점이 문제입니다. 5. 일각에서는 국제감시 필요성도 제기. 일부 정치권과 전문가들은 정부의 발표가 맞을 수도 있지만 북한이라는 특수 상황, 그리고 주변 해역에 미치는 파급력을 고려할 때 국제원자력기구 IAEA나 국제해양환경기구 등과 협조해 객관적인 국제감시 체계를 가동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실제로 일본의 후쿠시마 오염수 해양 방류 당시에도 국제기구와의 공조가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6. 우리가 주목해야 할 핵심은 투명성. 정부의 발표를 무조건 의심할 필요는 없지만 국민이 납득하기 위해선 투명한 정보 공개가 필수입니다. 방사능 수치만 보여주는 것이 아니라 어디서 무엇을 어떤 기준으로 측정했는지 구체적인 데이터가 함께 제공되어야 합니다. 또한 기존 측정망에 우라늄 농도나 알파베타 방사선도 포함하는 등의 보완이 필요합니다. 7. 결론 국민이 직접 판단할 수 있게 해야. 현재까지의 정보를 정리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정부 발표 평균 수치 기준으로 정상. 유튜버 시민단체 현장 실측과 측정 항목의 문제 지적. 전문가 국제공조와 정보 공개 필요성 강조. 결국 핵심은 국민이 직접 판단할 수 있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수치는 전문가가 분석하더라도 정보는 국민이 확인할 수 있도록 열려 있어야 합니다. 마무리. 북한 핵폐수 유출 문제는 단지 정치적 공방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식수, 환경, 건강과 직접 연결된 문제입니다. 이제는 정부뿐 아니라 시민사회, 미디어, 전문가들이 함께 더 투명하고 더 객관적인 감시 체계를 만들어야 할 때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